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엄대표입니다. 저 오늘 넴코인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자, 넴 같은 경우에는 지금이 어떤 타점이냐면 우리가 받아줘야 되는 타점이에요. 무조건 얘는 돈 벌 수밖에 없는 타점인데 이유는 뭐냐면, 자, 시월달 crypto winter를 끝나고 이제서야 고개를 드는 알트코인들이 야금야금야금 올랐었죠. 그런데 넴은 사실상 많이 오르지도 못했어. 그리고 중간에 세력들이 이렇게 한번 들어와주면서 신호탄을 쐈지만 밀리는 모습이었다. 그래서 넴은 바닥 찍고 고작 몇 퍼센트 올랐냐면 육십 퍼센트 오른 게 다였어요. 이천이십삼 년까지는. 그런데 이천이십사 년 들어와서야 세력들이 활기를 치고 올려주다가 개미털기를 아주 작정하고 쫙쫙 해버렸죠. 그런데 이 구간 자체가 비트코인이 위태로워지는 시기였고 비트코인 이티에프에 대한 재료 소멸, 기대감 소멸로서 밀리는 부분이었기 때문에 넴과 같은 비교적 최근에 세력들이 들어와서 활기를 치던 코인들이 약간의 길을 펴기가 애매모호한 상황이었어요. 그런데 지금은 어쨌든 십이월 구간까지 다시 한번 밀어줬기 때문에 우리는 이거 발라먹고 나올 수가 있고 이 구간에서 세력이 완벽하게 이탈됐을 리가 없거든요. 만약에 완전히 다 털고 나갔으면 더 끝까지 밀었어야 되는데 지금 모든 시장 상황이라든지 아니면 넴을 핸들링하고 있는 세력들의 힘을 봤을 때는 사실 넴 아직은 끝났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이 구간에서 무조건 다시 한번 파동 만들어가는 그림 나올 겁니다. 만약에 고점에 물리셨다면 다시 한번 나오는 이 파동을 이용해서 본전 탈출 플러스 수익 마무리까지 하셔야 되고요. 내가 만약에 놀고 있는 여유 자금이 조금 있어 라고 한다면 넴 신규 매수 타점으로서 진입해 볼 수도 있다라고 강조를 조금 드릴게요. 아시다시피 최근에 비트코인 시장상이 조금 난잡했습니다. 왜 난잡했냐면은 이티에프가 승인되고 나서 여기 구간에서 밀렸어. 기대감 소멸, 재료 소멸 이렇게 밀렸지만 제가 이거 이보 전진을 위한 일보 후퇴라고 부정적인 게 절대 절대 아니고 더 크게 올라갈 수 있는 그런 과정 중에 하나라 그랬죠. 그래서 건전한 조정 받았고 지금 다시 한번 오천팔백만 원까지 주말에 올려준 모습 상당히 기특한데요. 이렇게 비트코인은요 단단하고 또 강합니다. 이 비트코인을 발판 삼아서 우리 넴코인 역시 같이 올라갈 수 있다라는 점을 기억해 두셔야 되고요. 지금 시장에 아시다시피 호재가 너무나도 많아요. 제가 항상 강조드리는 반감기, 더불어서 이더리움 이티에프와 미국의 대선, 그리고 금리 인하까지 있는데 최근에 나온 찌라시도 제가 하나 소개를 해드리면 사우디와 카타르 백만 비티씨를 곧 매입할 거다라는 내용입니다. 아직 오피셜은 아니고요. 정말 단순히 찌라시인데 제가 이거 작년서부터 예측했어요. 이티에프 승인되면 미국, 중국, 홍콩뿐만 아니라 중동 자금까지 시장에 물밀듯이 굴러 들어올 것이다. 왜냐? 이티에프라는 대박 호재를 보고서 이 오일머니가 그냥 가만히 있지 않을 거라 그랬죠. 자, 지금 이거 찌라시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해드리면 사우디와 카타르가 국부펀드를 통해서 백만 비티씨 인수를 할 거고 지금 맥스 카이저 같은 영향력이 있는 사람들 또한 이 내용에 있어서 비슷하게 전망을 해놓은 뒤로 이 중동머니에 대한 찌라시 자체가 비교적 신뢰성이 있는 찌라시라고 볼 수 있고, 지금 카이저에 따르면 두 나라의 비트코인 투자 규모가 블랙락이나 마이크로스트래티지와 같은 거대 기업을 능가할 수 있다라는 내용이에요. 저는 이거 작년부터 말씀드렸기 때문에 백 퍼센트라고 보고요. 무조건 실현 가능성이 있다고 봅니다. 사실상 이 수치가 아니라고 하더라도 오일머니가 굴러 들어오는 건 맞아요, 여러분. 그래서 지금 구간에서 걱정하실 필요 전혀 없이 튼튼한 호재거리를 기반으로 넴과 같은 알트코인들 계속적으로 올라갈 수밖에 없고, 사실 넴 같은 경우에는 고작 바닥에서, 크립토윈터 바닥에서 고작 요 정도 움직였기 때문에 키 맞추기로서 더 크게 올라갈 수 있는 길이 열려 있다. 그리고 주봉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넴이 과거에 얼마나 활개를 쳤는지 파악이 되시죠? 그냥 얘는 상방으로 크게 열려있지 하방으로 쫄 필요가 전혀 없다라는 거예요. 하방보다 상방으로 열려있는 구간이 더 많은 친구인 만큼 넴 같은 경우에는 그냥 발로 사도 된다. 특히 지금처럼 이렇게 기회를 줄 때 우리는 무조건 담아갈 수 있고, 비교적 최근에 세력들이 이렇게 활개를 쳤기 때문에 다시 한번 빠른 시일 내로 재펌핑이 가능하다. 우리는 이거 먹고 본전 탈출 플러스 수익 마무리까지 하고 나오자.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 그런데 제가 단순히 넴의 어떤 차트적인 부분이나 뉴스 아니면은 시장의 매크로 환경만 보고 말씀을 드리는 건 아니라 그랬죠. 항상 이 세력들이 제일 중요한데 세력들이 어디에서 어디로 이동하는지, 그 코인을 핸들링하는 세력들이 어떤 유의미한 시그널을 만들어내는지가 상당히 중요한데 열심히 제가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이 왜 중요하냐? 코인을 실질적으로 만들어내는 건 세력들의 힘이고요. 이 세력을 추적했을 때 우리는 비로소 승률과 수익률 자체가 폭발적으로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세력의 흔적을 추적하는 걸 소홀히 해서는 안 됩니다. 그런데 하나하나 분석하는 거 너무 힘이 드는 노가다라 그랬죠. 시간이 많이 드는 일이기 때문에 바쁘신 여러분들은 따라하실 수 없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의 시간을 단축시켜 드리면서 세력이 어디에서 어디로 이동하고 유의미한 시그널을 만들어내는지 제가 떠먹여 드린다. 이 세력의 시나리오를 알고 매매를 하는 것과 모르고 매매를 하는 건 정말 정말 천지 차이다. 여러 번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넴 무조건 돈 버는 타점으로 제가 타점 잡아왔어요. 매수 매도 타점 적어왔고요. 세력들의 평단가와 어디까지 펌핑시킬 수 있는지에 대한 목표가를 모두 분석해서 이렇게 타점을 적어놨습니다. 이대로만 따라하시면 넴으로 손해볼 일 전혀 없이 물리신 분들도 무조건 돈 벌고 나올 수가 있어요. 수익 마무리가 가능하다라는 얘기겠고, 사실 넴만 하면은 조금 심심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세력 핸들링 코인까지 하나 넣어놨습니다. 이 코인이 어떤 코인이냐면 비교적 최근에 세력들이 들어와서 잔잔하던 이 차트의 무빙을 한번 세게 만들어주고 눌렸다가 아래꼬리 길게 달고 다시 한번 재펌핑 나오고 쉬어가는 구간이거든요. 이런 타점 상당히 빠르게 수익 볼 수 있는 그런 타점이에요.
제가 세력들의 흔적을 정말 열심히 추적을 해서 발굴해낸 예쁘고 귀한 종목인 만큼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전부 다 드리려고 하는데요. 받아가시는 방법은 어렵지 않습니다. 저한테 구독 인증 하나만 해주시면 되는데요. 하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사팔팔 삼이일오 번으로 넴 이렇게 한 글자만 보내주시면 아, 넴 영상을 보고 계신 우리 구독자 여러분이구나 라고 생각하고 제가 이 세력 핸들링 코인이 포함된 대응 자료집 전부 다 발송해드리도록 할게요. 넴 무조건 돈 버는 타점 여기다 적어놨고요. 이대로만 따라하시면 됩니다. 구독자 여러분들께 백 퍼센트 무료지만 제가 정말 어렵게 발굴해낸 그런 코인이고 그런 타점인 만큼 유출은 금지라는 점 거듭 강조드릴게요. 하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죠. 이사팔팔 삼이일오 번으로 넴 한 글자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이 세력이 핸들링하는 코인까지 같이 받아가셔서 아, 진짜 세력이 이렇게 활동을 하고 이 구간에서 타점이 정확하구나 라는 부분을 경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한 가지 도움을 더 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이제는 백 세 시대입니다. 월급을 뛰어넘는 부의 증식이 필요한데 그 수단 중에 하나가 바로 이런 코인입니다. 최근 비트코인 거래량이 붙어주면서 다시 한번 시세를 주고 있는데 이 비트코인의 흐름에 따라서 숨죽여 지냈었던 이런 알트코인들 역시 강한 움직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은행 이자가 많아봤자 연에 사 퍼센트, 오 퍼센트 하는 시대인데요. 이런 작은 이율로는 우리 더 이상 부의 증식을 이룰 수가 없습니다. 그런 작은 이자로는 인생을 절대 바꿀 수가 없습니다. 비트코인 일 퍼센트, 삼 퍼센트 올라갈 때 알트코인들 더 파워풀하게 움직이죠. 이런 알트코인으로 매매를 하셔야지 큰 돈을 벌 수 있고 경제적인 자유를 넘어서서 우리 소중한 사람들, 사랑하는 사람들의 삶이 더 윤택해질 수 있다는 점 강조드립니다. 컴퓨터와 핸드폰, 손가락, 눈만 있으면 누구나 할 수 있는 게 매수와 매도입니다. 하지만 같은 종목을 사더라도 어떤 사람들은 수익을 보고 어떤 사람들은 손해를 봅니다. 매매를 통해서 꾸준히 수익을 쌓아나가고 계좌를 불려나가는 것은 소수의 사람들만 할 수 있습니다. 그 말인즉슨 절대적으로 중요한 게 뭐다? 바로 매수와 매도 타이밍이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매수와 매도 타이밍 잘만 맞추신다면 코인으로 돈을 벌고 인생을 바꾸는 것 절대 불가능한 일이 아닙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함께 가져갔던 수익 한번 살펴보면요. 적게는 칠 퍼센트부터 이십 퍼센트, 그리고 크게는 육백 퍼센트, 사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까지 챙겨갔었죠. 작고 소중한 수익부터 큰 수익까지 가능한 게 바로바로 코인이라는 것이고, 이런 수익을 챙겨갈 때 우리는 드디어 경제적인 자유에 도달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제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은 알고 계시겠지만 저는 급등할 때 따라 들어가는 위험한 매매를 하지는 않습니다.
대시세 초입 구간을 공략해서 크게 수익을 가져가거나 아니면 급등하고 거래량이 붙어준 뒤 차트를 만들어가는 파워풀한 차트에서만 매매를 진행합니다. 코인하는 거 여러분들 어렵지 않습니다. 오히려 지금이 기회입니다. 아직도 바닥에서 놀고 있는 코인들이 너무나도 많고요. 이천이십사 년 다가오는 기회의 장에서 매수 매도 타이밍 잘만 잡는다면 빠르고 크게 수익 챙겨가는 거 너무나도 쉽습니다. 실제로 저와 함께 매수 매도 진행하고 계신 분들 인생을 바꿀 수 있는 수익을 이렇게 코인으로 계속적으로 챙겨드리고 있고요. 매수 가격과 매도 가격 모두 안내를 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주문만 걸어 놓으시면 알아서 수익이 생길 수 있게끔 제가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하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이사팔팔 삼이일오 번으로 숫자 일 번 남겨주시면 제가 무료 급등 코인 단타 종목 하나 보내드리겠습니다. 시월 삼일에도 이렇게 모스코인이라는 종목 안내를 드렸었고 매수가 매도가 딱딱 적어서 발송드렸었죠. 그리고 십일월에도 가스라는 코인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리면서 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 챙겨갔습니다. 좋은 타점이 나오는 코인들은요, 여러 차례 발라먹으면서 꾸준한 수익 쌓아갈 수 있다고 자신있게 말씀드립니다. 이런 수익 원한다, 주식에서는 절대 못하는 빠르고 강한 수익을 원한다 하시는 분들은 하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일 번만 남겨주시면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무료로 급등하는 코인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처음부터 여러분들 큰 자금으로 진행하지는 마세요. 소액으로 진행하시다가 여러분들이 저와 함께 매매를 하는 그런 타이밍이 맞구나, 신뢰가 조금씩 쌓이는구나 하실 때부터 투자 비중을 조금씩 조금씩 늘려가신다면요, 인생을 바꿀 수 있는 수익이 정말로 가능하다는 거 제가 다시 한번 강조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우리 여러분들께 꾸준하게 수익 챙겨드리면서요, 코인 최고의 유튜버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테니까 앞으로도 많은 영상 시청 부탁드리고요. 또 제가 최근에 재능 기부도 하고 있습니다. 물린 코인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개인 종목 상담까지 해드리고 있는데요. 내가 가지고 있는 코인이 너무나도 고민된다 하신다면 주저하지 마시고요. 아침이든 새벽이든 밤이든 저한테 종목명과 매수가 써서 남겨주시면 해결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촬영 원한다 하시는 분들은 유튜브도 촬영해주세요 하신다면 언제든지 제가 촬영 후에 이렇게 업로드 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물려있다 하더라도 앞으로 복구해 나가고 대응해 나가는 그 과정이 정말 정말 중요한 거지 여러분들 절대 주저하실 필요 없다고 제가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코인의 장점을 살리셔서 여러분들이 지금 무너져 있는 계좌 회복, 그 이상의 수익을 무조건 무조건 가져가셨으면 좋겠고요. 제 전략만 잘 따라오신다면 충분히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그 역전 수익이 가능하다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리겠고, 화면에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문자 일 번만 남겨주신다. 그렇다면 단타 종목 제가 문자로 콕 집어서 발송드리겠고, 물린 종목까지 고민 해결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종목명과 매수가 써서 남겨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의 인생 역전과 경제적인 자유의 한 걸음 내디딜 수 있도록 제가 항상 옆에서 동행하고 있다는 거 잊지 말아주시길 바랍니다.